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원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원쌤이랑 같이 읽을 동화책은 제목이 뭐예요?
까만 코다.
까만코다. 까만코다 책 읽고 여기 동화책에서 나온 친구들 얘기 듣고 그 다음에 재밌는 만들기 하나 할 거예요. 할 수 있어요?
북극곰 마을에
북극곰 마을에 사냥꾼 보바가 나타났어요. 북극곰 마을에 누가 나타났어?
보바.
보바는 뭐 하는 사람이래요?
사냥.
사냥꾼이래요. 북극곰 마을에 사냥꾼이 나타났어요. 보바는 무시무시한 총을 들고 북극곰을 찾아다녔어요. 무시무시한 총을 들고 누굴 찾아다녀? 북극곰을 찾아다녔어요. 그런데 하얀 눈으로 뒤덮인 북극에서 눈처럼 새하얀 북극곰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눈이 많이 내린 곳에 북극곰이 흰색이면 보일까 안 보일까?
몰라요.
몰라요. 사냥꾼이 어떻게 하나 볼까요? 북극곰에게도 숨길 수 없는 약점이 있었어요. 바로 유난히 크고 까만 코였어요.
커.
북극곰이 하얗지만 까만 코가 있었어요. 이게 북극곰의 뭐라고? 약점이래요.
근데 애기는 좀 작아요.
어떡해? 그치, 애기는 조금 작아요. 근데 약점이래요. 사냥꾼 보바가 찾고 있는 것도 바로 이 북극곰의 까만 코였어요. 흰 눈 속에서 까만 코를 찾으면 어떻게 된다고? 북극곰을 찾을 수 있기 때문이겠지, 그치? 사냥꾼 보바가 갑자기 소리쳤어요. 까만 코다!
아.
까만 코다! 두 개의 까만 코는 덩실덩실 춤을 추고 있었어요. 누가 나왔기 때문에? 춤추는 까만 코는 눈밭에서 목욕을 즐기던 아기곰 코다와 엄마곰이었어요. 아기곰 이름이 코단가 봐. 엄마곰하고 애기곰이 눈밭에서 막 춤을 추고 있는데 사냥꾼이 코를 발견해버린 거야. 어떻게 될까? 엄마는 까만 코를 벌름벌름 거렸어요. 사냥꾼이다! 사냥꾼이 나타났다! 보바는 깜짝 놀라서 총을 내려놓았어요. 까만 코 하나가 갑자기 사라져버렸으니까요. 보바는 눈을 한 번 더 다시 비볐어요. 그리고 다시 총을 겨누었어요.
엄마 곰은 코다를 온몸으로 감싸 안았어요. 부디 우리 아이를 살려주세요. 어떻게 될까?
죽어.
어떻게 될까? 아기 곰 코다도 엄마를 따라 기도했어요. 부디 우리 엄마를 살려주세요.
죽어.
어떻게?
너무 날 것 같아.
눈물 날 것 같아. 어떻게 될까? 그때 코다는 두 손을 모아 엄마의 크고 까만 코를 가려주었어요. 때마침 하늘에서 눈보라가 휘날리기 시작했대요. 허, 눈이 내리기 시작한대. 눈이 내려서 어떻게 되고 있어?
뭐야?
어떻게 됐을까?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어? 까만 코가 어디로 갔지? 까만 코가 날개라도 달린 건가? 사냥꾼이 아무리 코를 찾아봐도 보이지가 않는 거야. 뭐 때문에? 눈이 막 채 내려가지고.
니니.
기도를 했는데 기도를 들어주셨나? 하는 수 없이 보바는 눈보라 속으로 사라졌어요. 코다와 엄마의 까만 코 위로 하얀 눈송이들이 축복하며 내려왔어요. 눈송이가 코를 어떻게 해줬다고? 가려줬다고. 오늘은 그래서 엄마 북극곰하고 애기곰 코다한테 우리가 집을 만들어줄 거예요. 짜잔!
오, 예쁘게 꼭꼭 흰색 종이가 안 보이게 만들어줘 볼 거예요. 알겠죠?
네.
응. 오.
도구들도 이용할 건데 나.
그럼 도구들도 이용하는 거야. 도구들로는 뭘 할 수 있을까, 얘들아?
아, 이거 필 수 있고 이렇게.
그렇지. 구멍도 막 만들어줄 수 있고, 그치? 자, 코다와 엄마 곰에게 예쁜 집을 만들어주세요. 누가 누가 잘 만드나? 이쪽은 무슨 색으로 하는 거예요? 여기 무슨 색으로 할 거야?
짜잔! 오!
끈적끈적. 주원이 이렇게.
끈적끈적하지 않게 살살 잡아야 돼. 요렇게 밑에만 잡아. 밑에 잡으면 괜찮아.
주원이 집은 이렇게 봐요.
응.
이렇게, 이렇게,
응. 응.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 우와.
이렇게, 이렇게.
짜잔. 주원이가 까만 코다랑 엄마 북극곰의 집을 만들어줬어요. 가연이도 한번 볼까?
보여줘,
이야! 이런 집을 만들었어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너무.
빠이빠이.